안녕하세요. 홍시의 출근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우, 아침이라서 그런지 목이 살짝 잠겼네요. 저는 아반떼 중에서도 이공이육, 요번에 연식 변경이 된 더뉴 아반떼를 타고 있습니다. 더뉴 아반떼가 이천이십삼 년 출시가 되고 나서 두 번의 연식 변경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공이오가 연식 변경이 되었었고요. 또 올해 사월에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공이육으로 한 번 더 연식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연식 변경이 되면서 달라진 게 무엇이냐 하면은 대다수의 연식 변경 차들이 그렇듯이 아반떼도 똑같습니다. 옵션들이 기본화가 된 게 좀 많아졌어요. 특히 제가 탑승하고 있는 차량은 모던 트림이거든요. 모던. 정말 오랜만에 또 시승 차량이 아닌 제가 내돈내산 제 돈 주고 빌려서 탄 차량이라서 그런지 풀옵션이 아닙니다. 그냥 모던 트림 딱 하나예요. 그러니까 요번에 이공이육으로 연식 변경이 되면서 기본 트림인 스마트가 있는데요. 스마트에서는 기존에 컨비니언스라는 옵션이 있었는데 그게 기본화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약 칠십만 원 정도가 올랐고요. 제가 시승하고 있는 모던 트림 같은 경우는 이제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있잖아요. smart cruise control과 내비 기반, 요것도 진출입로, 곡선로 이런 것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내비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화가 되어서 추가적인 옵션을 넣지 않고 그냥 트림 하나만 고르면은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저는 모던 트림을 타고 있기 때문에 이 smart cruise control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열선이라든지 통풍 다 들어가 있고 웬만한 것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단지 이제 전동 시트가 미탑재가 되어 있다든지 뭔가 살짝 이 실내 내장재가 약간 좀 저렴하게 느껴진다라든지 그 정도 차이가 있는 것 같고, 또 마지막 최고 트림 인스퍼레이션에서는 십칠 인치 휠이 기본으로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이공이오 버전과 비교했을 때 평균 육십사만 원 정도가 올랐는데, 일단 기존에는 선택해야 됐던 옵션들이 그냥 지금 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뭐 만 원, 뭐 이만 원, 뭐 그 정도 오른 차이입니다. 사실 뭐 올랐다라고 보기가 애매하기는 하죠. 다만 인스퍼레이션 트림 같은 경우는 십칠 인치 휠이 기본이 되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기존의 이공이오에서는 삼십만 원을 추가하면 됐었는데 이번 연식 변경에서는 오십구만 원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요약하자면은 요번 이공이육 더뉴 아반떼는 모던 트림을 고르세요. 모던 트림을 고르셔야지 가성비 있게 신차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인스퍼레이션 가게 되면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 막 보스 사운드도 그냥 다 주거든요. 좋죠. 당연히 좋아. 근데 가격이 조금 애매해집니다. 왜냐하면 이공이육 아반떼 기준으로 인스퍼레이션 트림의 가격이 이천칠백십칠만 원입니다. 그에 반해 제가 타고 있는 모던 트림은 이천삼백만 원대거든요. 가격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다 보니 제 기준으로 아반떼를 가성비 있게 타시려면은 모던 트림이 가장 좋습니다. 모던이 가장 좋아요. 아, 여러분 잠시만요. 저는 진짜 간만에 또 렌터카를 운전하고 있기 때문에 주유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잠깐 주유소에서 셀프 주유 좀 하다가 가겠습니다. 야, 근데 방금 이제 셀프 주유를 제가 했거든요. 근데 이제 딱 주유구 뚜껑을 오픈을 하고 딱 주유를 하려고 딱 열어보니까 이 주유구 들어가는 통 입구? 그게 그냥 스테인리스가 덜렁 그냥 나와 있네요. 차마다 주유구도 상당히 많이 다르거든요. 근데 아반떼는 어쨌든 간에 엔트리급에 속하는 차량이기도 하고 또 가격이 저렴한 편에 속하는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몰라도 뭔가 마감이 깜짝 놀랐어요. 그냥 바로 저렇게 스테인리스가 그냥 덜렁 있어서 어, 뭐지 이거? <laughs> 싶었습니다. 아무튼 뭐 주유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모던 트림이기 때문에 가격이 이천삼백오십오만 원이거든요. 물론 이공이오에 비해서 조금 오르기는 했지만 현 시점 기준으로 물가 상승률도 그렇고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그거를 감안한다면은 중고차 아니고 신차, 신차인데 이천삼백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다. 이거는 진짜 가성비가 최고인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반떼는 젊은 층에서도 인기가 좋은 차종이긴 하지만 남녀노소 가리지 않는 모두의 사랑을 받는 차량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요즘은 이제 대다수의 차량들이 다 에스유브이거든요. 실제로도 신차가 열 대 중에서 한 여덟, 아홉 대가 다 에스유브이예요. 그거 아니면은 뭐 크로스오버 뭐 그런 장르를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완전 새로 개발된 신차 중에서 세단이 거의 없거든요. 세단이 있더라도 요즘은 이제 전동화, 전기차죠. 그래서 선택지가 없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지만 실제로 타보면은 가격 대비 만족도가 상당한 차량이긴 합니다. 제가 이공이오인가 아니면 더뉴 아반떼 리뷰 시승기를 올리면서 원래 제가 차를 바꿀 때 그냥 아반떼를 살라고 했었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신차 아반떼를 샀을 때 정말 무리 없이 탈 수 있는 차량인 거예요. 차도 뭐 할부 안 끼고 그냥 일시불로 딱 내기 좋은 가격대기도 하고, 또 보험료도 이게 차마다 보험료 다른 거 아시죠? 근데 아반떼 기준으로 보험료가 괜찮게 나오는 거예요. 그 보험료 조회를 해보니까. 그리고 뭐 연비도 뭐 사실 뭐 괜찮은 편에 속하기도 하고, 또 저는 거의 차를 혼자 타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가족들 가끔 타고 뭐 친구들 가끔 타는데 그건 진짜 가끔이니까 일 년 중에서 삼백 일 이상을 저 혼자 탑니다. 그러니까 저는 사실 큰 차가 필요가 없는 사람인 거예요. 근데 왜 큰 차를 샀냐 라면은, 예, 캠핑을 다닙니다. 또 제가 캠핑을. 그래서 캠핑만 <laughs> 아니었다면은 아반떼를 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가격대에 성능도 도심 기준으로 탈만하고 또 승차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실내 공간이 준준형 치고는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거든요. 특히 아반떼가 칠 세대로 오면서 정말 많은 뭐 플랫폼부터 해가지고 많은 것들이 변화가 되었기 때문에 진짜 저는 아반떼만한 가성비의 차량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반떼가 좋은 게 중고 감가 방어가 진짜 일 등, 넘버원, 일 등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아반떼를 신차로 뭐 이천 얼마 주고 샀어. 그리고 몇 년 타다가 팔았어. 그래도 손해가 없어요. 그냥 없어. <laughs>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차는 이런 차를 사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자동차 리뷰어다 보니까 자, 수백 대의 차량을 뭐 좋은 차도 타고 뭐 가성비 좋은 차도 타고 막 별걸 다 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눈이 높아질 수밖에 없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아반떼 좋아요. 좋긴 한데, 아, 여기서 돈 조금만 보태면은 요거 가고, 아, 조금만 더 보태면은 어, 어차피 탈 거니까 조금 더 보태서 요거 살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자꾸 점점 <laughs> 차량의 가격이 높아지긴 하는데, 아무튼 아반떼는 진짜 명차입니다. 명차. 제가 인정하는 명차예요. 정말 오랜만에 풀옵션 차량이 아닌 차를 타니까 좀 뭔가 기분이 색다르기는 합니다. 저는 거의 이제 제조사 협찬 차량을 많이 시승을 하다 보니까 대다수가 풀옵션이거든요. 당연히 뭘 타도 좋아요. 신차고 옵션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옵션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느껴질 수 있는 그 정도 사양을 타다 보니까 또 뭔가 기분이 색다르기는 해요. 특히 전방의 클러스터, 사실 이 클러스터가 풀 클러스터가 아니거든요. 디지털. 그냥 일반적인 기본 트림에 들어가는 건데, 요즘 현대기아 차들은 디지털 클러스터처럼 보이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이런 것들도 과거와 비교했을 때 상당히 좋아졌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현재 저는 이제 렌트카 차량을 타고 있기 때문에 외장 컬러가 누가 봐도 그냥 백색, 화이트 컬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아반떼는 외장 컬러를 무려 아홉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공이오로 아반떼가 연식 변경이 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바뀐 점들이 미라지 그린이라고 약간의 약간 초록빛이 감도는 그런 외장 컬러가 추가가 되었어요. 그리고 많이들 이제 아반떼를 타시면은 도대체 이거 뭐냐 하는 포인트가 클러스터 좌측의 요 패널이거든요. 요게 기존에는 일반적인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면서 뭐 기능도 없었습니다. 뭐 동그란 무슨 뭐 프린팅이 들어가 있었는데 뭐 어쩌라고 이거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의 가니쉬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공이오 연식 이상부터는 요쪽에 아이오닉 시리즈처럼 자석 패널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석 패널이 추가가 되었을 때 장점이 뭐냐면은 마그네틱 같은 거 있잖아요. 예쁜 거. 요즘 가방 꾸미기다 그래가지고 키링이 좀 유행하거든요. 근데 키링 말고도 마그네틱도 귀엽고 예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좀 그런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쪽에 꾸미는 거 잘 하시면은 정말 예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거 아니면은 이제 패밀리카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다수가 가족 사진을 차에 하나 정도는 걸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진을 놓을 때가 아반떼는 좀 애매했었는데 이쪽에 사진을 딱 놓고 마그네틱으로 딱 이제 고정을 시키면은 뭔가 좀 패밀리한 그런 감성까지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와 함께 법규가 바뀌어서 실내 소화기 장착도 이공이오부터 기본으로 장착이 됩니다. 아무튼 그거 이공이오에서 바뀐 포인트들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이공이육에서는 옵션의 기본화가 많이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현 시점 가장 가성비 있게 신차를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요즘 이제 다른 자동차 유튜버분들이 팔 세대 아반떼 뭐 스파이 샷이라든지 위장막들을 많이 발견하셔서 리뷰도 하시는데 저는 아쉽게도 위장막차를 발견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영상을 보니까 팔 세대 아반떼는 내년 이천이십육 년 이 분기쯤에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년 초쯤에 나오겠죠. 아무튼 현재까지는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기는 하지만 위장막 차량 그 디자인을 보니까 신형 소나타 있잖아요. 마침 또 앞에 신형 소나타 택시가 있기는 한데 소나타랑 디자인이 좀 많이 비슷하더라고요. 특히 전방에 뭐 주간주행등부터 해가지고 헤드램프라든지 범퍼, 요런 라이트류와 범퍼의 각들이 신형 소나타와 많이 닮아가고 있고, 후면부도 약간 소나타처럼 아반떼가 디자인을 닮아간다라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플랫폼은 동일하게 삼 세대를 사용하겠지만 이제 풀 체인지다 보니까 모든 금형틀을 바꾼단 말이에요, 보통. 그러다 보면은 재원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진짜 팔 세대 아반떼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러면서 인포테인먼트 같은 경우도 이거 진짜 옛날에 쓰던 인포테인먼트잖아요. 근데 신형은 씨씨엔씨, 그러니까 요즘 현대기아 차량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씨씨엔씨인데 그거 다음에가 플레오스 커넥트라고 조금 더 발전된 그런 운영체제거든요. 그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듭니다. 그러니까 자동차도 그렇고 모든 물건도 똑같은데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가격이 비싸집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반떼는 사실 가성비가 좋아서 가성비 때문에 타는 차량인데 너무 막 고급스러운 옵션 들어가고 너무 많은 변경점들을 통해서 가격이 많이 오른다면은 사실 아반떼의 장점이 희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시승기를 촬영할 때 보통 자유로 지나가지고 파주 쪽으로 많이 가거든요. 근데 그 구간에 위장막 차량이 상당히 많이 지나다닙니다. 왜냐면 통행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쪽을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데이터 수집을 하기 위해서.
거기서 제가 제일 많이 봤던 차량이 기아의 케이 포거든요. 한국에는 출시되지 않는 해외 시장에만 출시가 되는 케이 포가 너무 많이 보이길래 어? 혹시 한국도 출시를 하는 것인가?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한국 시장에는 케이 쓰리 단종된 거 아시죠? 기아의 케이 쓰리. 케이 쓰리 단종 이후로 K 그 세단 시리즈는 이제 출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산차 중에서 준중형 세단은 아반떼 밖에 없기 때문에 정말 귀한 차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마침 터널, 예, ambient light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컬러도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옛날에, 그러니까 초기 아반떼가 모던 트림 기준으로는 제가 알기로는 요 ambient light가 안 들어갔었거든요. 옵션을 넣거나 아니면은 인스퍼레이션 최고 트림으로 가야지 ambient light가 들어갔었던 기억이 나는데, 아무튼 풀 체인지 직전 현 시점 거의 완전 무장이 되어 있는 아반떼라서 그런지 그냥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제가 시승 중인 차량은 빌트인 캠이 안 들어가 있고 휠은 십육 인치라서 복합 연비가 리터당 십사 점 팔 킬로미터 정도가 나온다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제가 이틀 동안 그냥 데일리 카로 출퇴근용으로 타고 다니면서 어, 나왔던 실연비가 십오 킬로미터대 정도가 나옵니다. 복합 연비보다는 조금 더 잘 나오는 수준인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이게 디젤도 아니고 하이브리드도 아니고 순수 가솔린 차량이잖아요. 자연흡기 엔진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아무튼 가솔린 차량 중에서 연비를 십오 킬로미터를 본 게 정말 오랜만입니다. 보통 가솔린 차는 연비가 안 나올 수밖에 없어요. 차가 무겁고 클수록 연비가 안 나올 수밖에 없는데 아반떼는 컴팩트한 차체와 함께 얘가 공차 중량이 일 점 이 톤 정도가 됩니다. 이 정도면 거의 슈퍼카 뺨치거든요. 물론 슈퍼카들은 카본 들어가 있고 뭐 탄소 섬유 들어가 있어서 경량화를 위해서 고급스럽고 비싼 소재들이 많이 적용이 돼서 그런 거긴 하지만 아반떼는 이천만 원짜리 차란 말이에요. 아무튼 공차 중량이 적기 때문에 가솔린 엔진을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높은 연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아반떼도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있는데요. 하이브리드는 진짜 연비가 미쳤습니다. 걔는 진짜 잘 타면 삼십 킬로미터 나와요, 리터당. <laughs> 그러니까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갈 수 있는 차인 겁니다. 아, 리터당 삼십 킬로미터가 나왔던 차가 진짜 별로 없거든요. 근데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나옵니다. 다만 가솔린 아반떼와 비교했을 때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차값이 한 오백만 원 정도가 비싸거든요. 사오백 정도? 그러니까 진짜 나는 연비에 목숨을 걸었다 그런 분들이 아니라면은 일반적인 가솔린 아반떼도 만족스러운 연비가 나옵니다. 그 이외에도 기본 트림, 스마트 트림부터 디지털 키와 이렇게 원격 시동 이런 것들도 다 들어가 있어서 뭔가 좀 풀옵션의 냄새를 느낄 수 있어요. <laughs> 이런 것들도 장점이다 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상단에 이제 룸램프가 있는데 요거는 모던 트림 기준으로 호박등이 들어가더라고요.
어, 뭔가 할머니 집 온 것 같고 정겹습니다. 정겨워요. 요즘 제가 약간 낭만의 시대 있잖아요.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그때 세대의 영상들을 많이 보는데 날도 덥고 막 바쁘고 하다 보니까 과거로 <laughs> 돌아가고 싶나 봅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퇴근 중이신가요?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그럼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